반갑습니다. 오늘은 근호를 포함한 곱셈, 나눗셈 두 번째 시간 할 거고요. 교재 38페이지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울 거는 딱 두 가지예요. 유리화라는 내용과 그 다음에 혼합계산. 오늘 배우는 내용을 가지고 직접적으로 한 문제가 출제가 된다 이러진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문제 푸는 그 과정의 일부로서 쓰이게 될 것들을 보게 될 거예요. 해서 연습이 많이 필요한 단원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풀어봐 주시고요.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 분모의 유리화입니다. 그냥 말 그대로인데 분모를 유리수로 바꿔주겠다라는 얘기예요. 일단 개념을 한번 살펴보면 루트 a분의 1이라는 요런 쉬운 값이 있다라고 칩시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이 a의 값은 무조건 양수라고 쳐주세요. 이때 자, 분모가 루트가 씌워져 있으니까 무슨 수라고 봐야 되죠? 무리수라고 봐야 되죠. 근데 이걸 갖다가 무엇 해보고 싶다? 유리화 시켜보고 싶다. 즉 유리수로 바꿔보고 싶다라는 겁니다. 아니, 루트가 씌워져 있으면 유리수라고 볼 수 있나요? 없지. 그럼 루트를 없애야 되는 건데 루트를 어떻게 없애줄 거냐? 바로 얘기 한번 해볼게요. 얘들아, 여기 루트 a가 있는데 여기다 똑같은 놈 루트 a를 곱해주면 어? 루트 a, 루트 a 곱해서 얼마라고 쓸 수 있습니까? a라고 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분모의 루트가 없어지고 유리화에 성공한 거네. 그치? 자, 근데 생각해봐. 우리가 뭔가의 값에다가 분모에만 딱 곱해주면 그 식의 값이 변해버리잖아. 해서 똑같이 분모 분자 루트 a를 분모에 곱했으면 분자에도 똑같이 곱해줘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만 지켜서 유리화 해주면 그냥 무난하게 갈 수 있어요. 그럼 결과물은 a분의 루트 무엇? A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개념은 요건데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상황들을 쌤이 예를 한번 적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적어봤는데요. 요런 놈들을 유리화를 한번 시켜봅시다. 분모를 유리수로 만들 거야. 하던 거 어렵지 않아요? 여기에 루트 5라는 걸 루트 없애고 싶으면 이거랑 똑같은 놈을 곱하면 돼. 대신 분모에만 곱할 게 아니라 어디에도 곱해준다? 분자에도 곱해준다. 그러면 얘는 분모는 얼마 될까요? 5가 되는 거 맞고요. 이렇게 두 개 곱해주면 얼마? 루트 10 볼 수가 있겠죠. 쉽지? 두 번째, 자, 요거는 루트 6만 무리수거든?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 2루트 6을 곱해도 되는데 2루트 6을 곱하면 또 나중에 약분하고 귀찮아집니다. 그래서 무리수인 루트 6에만 조금 집중해서 곱셈을 해주는 게 좋고요. 그럼 분모 분자에 얼마나 곱하겠다라는 거야? 루트 6만 곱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잘 봐. 2는 그냥 있고 루트 6, 루트 6 곱해서 얼마죠? 6이잖아. 앞에 있는 2랑 곱셈까지 해주면 결국엔 얼마가 됩니까? 12가 된다. 계산해 주시고요. 분자는 3루트 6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해 줄 수 있죠. 끝나면 안 돼. 왜냐면 뭐 할 거리가 있어요, 지금. 약분할 거리 있잖아. 3이랑 10이랑 약분하면 4분의 루트 6 이렇게 이제 풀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요거 할 때는 여러분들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뭐 쌤 그냥 루트 18 루트 18 곱합시다. 값이 너무 커져버려. 루트 18 루트 18 곱하면 일단 쌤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18분의 2 루트 18인데 아니 루트 18에서는 또 나와지는 값이 있잖아. 18이라는 값이 9 곱하기 얼마입니까? 2이기 때문에 밖으로 또 3이 빠져나오고 또 약분하고 해야 됩니다. 틀린 방법은 아닌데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효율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있는 이 식을 먼저 제곱수 빼내주는 것부터 해주세요. 18이라는 값이 조금 전에 9 곱하기 2라고 여러분들 얘기하셨고요. 그러면 몇 루트 몇이야? 3루트 2분의 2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바로 두 번째 했던 문제랑 이제 거의 비슷하게 분모 분자에 얼마만 곱해서 루트 2만 곱해서 그렇지? 이렇게 유리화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두 개 곱하면 2죠? 이제 바로 해볼게요. 얘가 2니까 이거랑 무엇이 될까? 바로 약분이 될 거야. 그럼 분모에 남는 수는 얼마고요? 3이고요. 분자는 얼마? 루트 2. 이렇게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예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교재 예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연습을 많이 해놔야 돼요. 그래서 정말 나중에는 그냥 거의 암산이 될 정도로 이렇게 공부를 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바로 풀고 푸는 거라서 지겨울 수도 있지만 연습해 봅시다. 분모 분자 얼마씩 곱하면 될까? 루트 5씩 곱하면 되겠죠? 속도 조금 내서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몇 분의 5분의 루트 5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분모 분자 얼마씩 곱해? 루트 2씩. 그렇지. 곱해줍니다. 그러면 2분의 2루트 2인데 원래 약분이 되네요.
3번 분모 분자에 얼마씩 곱해볼까? 루트 7씩 곱해서 유리화를 해줍시다. 부호는 건드리지 마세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분모는 몇 분의? 7분의 2개 곱해서 루트 21. 오, good. 잘하고 있어. 자, 4번 풀어볼게요. 4번은요, 여러분들 지금 이 두 개가 곱해줘야 되죠? 곱하고 유리화합시다. 얘는 실질적으로 루트 얼마입니까? 10이에요. 그럼 그냥 분모 분자에 루트 10을 곱해요. 분모는 루트 10 곱하기 루트 10이니까 10분의 루트 몇? 30 이렇게 나와집니다. 지금 제곱수 빠져나올 건 없으니까 요대로가 다 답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음 2-1번 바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조금 전보다는 까다로워진 꼴인데, 자, 요 놈을 유리화를 하겠다. 일단 분모 분자의 루트 따로 씌워주고요. 제곱수 빼낼 수 있는 건 빼내주도록 합시다. 자, 분자는 루트 9잖아요. 루트 9는 얼마예요? 3이죠. 분모는 루트 8이지. 한 단계 거쳐가겠습니다. 분모가 이 4 곱하기 2니까 2루트 2분의 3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되겠어요? 제곱수 항상 빼내줘야 됩니다. 그러면 분모 분자에 얼마씩 곱해요? 루트 2씩 곱해서 두 개 곱한 게 2죠. 거기 2까지 곱하면 4분의 3루트 2 이렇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요 2번은요 크게 복잡한 건 없어요. 그냥 루트 5 요런 무리수만 없애면 되니까 분모 분자 루트 5씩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거 이거 곱하면 5죠. 거기다 3까지 곱하는 거니까 15분의 7루트 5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뭐 더 약분되는 것도 없고 제곱수 빼낼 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끝. 3번, 이런 3번 같은 것을 조금 센스 있게 문제 푸셔야 되는데요. 뭐냐, 이게 루트 루트 따로 적혀 있는데 우리 원래 합쳐서 쓸 수 있는 거 배웠잖아. 근데 그런 상황에서 얘랑 얘랑 약분 돼요, 안 돼요? 약분이 되죠. 6이랑 2랑 약분이 되지 않습니까? 약분하면 여기는 얼마고 1이고 여기는 3으로 바뀌니까 한 번만 다시 적어볼게요. 4루트 3분의 1 이렇게 이제 표기가 되겠고요. 그럼 분모 분자의 루트 3씩 곱해서 우리가 유리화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3이고요. 4까지 곱하면 12분의 루트 3 이렇게 가질 수 있겠죠. 자, 4번 풀어볼게요. 루트 27, 우리 이제 요 정도는 3루트 3이라고 바로 쓸 수 있을 거고 분모 분자에 루트 3씩 곱해줍시다. 그러면 분모는 얘랑 얘랑 곱해서 3 곱하기 3 하면 9분의 2루트 3 이렇게 유리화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 내용 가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내용은 바로 혼합계산입니다. 여기는요, 뭐 특별한 개념 설명보다는요, 우리가 이제 곱셈 나눗셈을 섞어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약분이랑 곱셈 이런 것들만 잘 해서 정리를 해가 주시면 돼요. 어떨 때는 우리가 근호 안에 있는 제곱수를 빼내서 계산하는 게 편할 때도 있고요. 아니면 그걸 빼내지 않고 그대로 약분해서 계산해낼 때도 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은 쌤이 여러분들한테 뭐 특별한 힌트를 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많이 좀 풀어봄으로써 익혀가지고 아, 이거는 이렇게 푸는 게 더 쉽겠다라는 걸 스스로 좀 터득을 하셔야 될 부분일 것 같아요. 알겠죠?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그러면 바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곱셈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우리 루트끼리 곱셈할 때 안에 것끼리 곱해주면 된다라고 배웠잖아. 그치? 근데 야, 뭐야, 너무 크잖아. 10이랑 45랑 48이랑 언제 곱해 이거? 그치? 그러니까 아, 요런 거는 제곱수를 밖으로 좀 빼내서 우리가 곱셈을 좀 간단하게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가질 수가 있겠죠? 자, 간다. 이거는 4 곱하기 3이고 얘는 9 곱하기 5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곱수 빼내는 거 많이 연습했으니까 쌤이 오늘은 바로 적도록 할게요. 얘는 16 곱하기 3 이렇게 되겠고 2루트 3이죠. 3루트 5고 4루트 얼마? 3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봐봐. 밖에 것끼리 곱할 건데 2랑 3이랑 마이너스 4 곱해봐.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가 됩니까? 24 요렇게 될 거고, 거기에다가 조금 특별한 게 있어요. 여기 루트 3이랑 루트 3이랑 곱해지죠. 이거 곱하면 얼마가 돼버립니까? 3이 돼요. 거기에다 이제 쓸쓸히 루트 5만 이렇게 남아있겠죠. 답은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72 루트 5 요렇게 나와지겠네요. 값이 조금 크네요. 자, 2번 가보도록 하자. 2번은 나눗셈인데 역시 제곱수 빼낼 거 빼내줍니다. 여기는 4 곱하기 6, 여기는 얼마입니까? 16 곱하기 2죠. 자, 그랬을 때 4루트 3 나누기 2루트 6 나누기 4루트 2가 되겠습니다. 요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역수 취해서 약분해 줄 수 있는 게 없나 있나 살펴봐 주는 게 좋아요.
됐지? 자, 약분해줄 거 깔끔하게 요거 두 개 약분하자. 그리고 지금 루트 3이 분자에 있고 루트 6이 분모에 있죠. 그러면 얘네끼리는 서로 합쳐져서 약분이 될 수 있거든요. 3이랑 6이랑 약분하면 이건 아예 없어지겠죠. 1이니까. 얘는 얼마가 있을까? 안쪽에 2가 있게 돼요. 자, 한번 다시 적어보도록 할게요. 요놈들은 앞에 있는 얘는 싹 다 약분됐고, 자, 뒤에 여기 2 루트 2분의 1 곱하기 몇 분의 몇이 남은 거야? 루트 2분의 1이 남았어. 그러면 분모에 얘랑 얘랑 곱해서 2, 거기다 2까지 곱하면 답은 4분의 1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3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다 곱셈이네요. 그쵸? 자, 곱셈인데 여기서 빼낼 수 있는 건 한번 좀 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3루트 2 곱하기 루트 6분의 7 곱하기 얘가 9 곱하기 3이니까 3루트 3이죠. 이해되나요? 이랬을 때 잘 봐. 3, 3 약분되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2랑 루트 6이랑 분모 분자에 따로따로 쓴다면 2로 약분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요거는 그냥 1이 돼서 사라지고 여기 분모에 얼마? 3이 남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쓸게요. 이렇게 뭐 놓고 계산을 해도 되지만 우리는 이제 처음이니까 앞에 건 다 없어졌고 약분돼서 루트 3분의 7 곱하기 여기 3 약분됐으니까 루트 3만 남아있고 이렇게 되는 거겠죠. 계산해주면 분모는 얼마 됩니까? 3분의 7 루트 13 이렇게 나와집니다. 4-1번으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계산 한번 해볼 건데 조금 센스가 있으면 더 좋긴 좋아요. 우리 이제 곱셈 나눗셈에서 이제 한 번에 계산을 또 가도 되지만 앞에 거부터 순차적으로 가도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요거는 쌤이 보니까 요 두 개부터 먼저 계산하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 계산하면 3루트 얼마? 10 나누기 2루트 10이니까 나눗셈인데 루트 10, 루트 10이 있으면 얘네는 약분돼서 없어질 거고 결국 3 나누기 2입니다. 몇 분의 몇이에요? 2분의 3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죠. 얘도 바로 가볼까? 5루트 2 곱하기 루트 5분의 루트 2 곱하기 루트 7입니다. 일단은 약분되는 거 있니?
애매하죠? 그럼 그냥 한 번에 써볼게. 분모에는 뭐만 있나요, 지금? 루트 5만 있고요. 분자는 잘 봐. 얘들아, 여기 루트 2랑 루트 2 곱해지면 얼마니? 2죠? 거기에다 5까지 곱해지면 10이에요. 그 다음에 얼마도 기다리고 있어? 루트 7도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아, 여러분들 혼합계산 전에 유리화 배웠잖아요. 이제부터는 분모의 무리수는 안 놔둘 겁니다. 무조건 유리화 해줘야 돼. 유리화 하라는 말이 없더라도 해줘야 돼요. 약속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유리화까지 해줍니다. 루트 5 곱하고 루트 5를 곱해서 계산하면 몇 분의? 5분의 10루트 35가 되겠죠. 어? 그랬더니 또 뭔가 계산이 돼. 보이나요? 5랑 10이랑 약분되죠. 최종적인 답은 몇 루트 몇? 2루트 35. 요렇게 봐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풀어볼게요. 제곱수를 한번 빼내 볼까요? 얘는 36 곱하기 3이고요. 얘는 9 곱하기 6이 되겠습니다. 몇 루트 몇이지? 6루트 3 나누기, 자, 요거 바로 역수치에서 2루트 3으로 한번 적어볼게요. 거기다 곱하기 3루트 6 써봅시다. 아, 야, 얘는 너무 쉽다. 그냥 깔끔하게 약분되는 것들이 많죠. 보니까 오예, 루트 3, 루트 3. 2랑 6이랑 약분하면 여기가 3. 분모에 남은 게 없습니다. 그러면 분자에 남은 거 여기 얼마 남았니? 3 곱하기 여기는 3루트 6이죠. 아, 그럼 그냥 바로 쓰자. 몇 루트면 9루트 6. 이렇게 마무리할 수가 있어요. 자, 혼합 계산은 여러분들이 연습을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정리해 본 다음에 뒤쪽에 예제 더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40페이지에 있는 3번이랑 7번 풀어주고 이번 수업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3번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아까 전에 배웠던 유리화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건데, 여기 있는 식을 정리를 했더니 이런 식이 된대. 그때 만족하는 A값을 구하시오. 루트 10 앞에 계수가 얼마냐, 이걸 지금 묻는 거죠. 자, 우리는 오늘 유리화라는 걸 배웠어요. 이 유리화가 직접적으로 문제가 나오진 않을 겁니다. 계산하는 과정이 이제 거의 일부인데요. 자, 요걸 유리화하면서 A값을 찾아봅시다. 자, 여기 A 루트 10은 이따가 한번 써볼 거고, 분모 분자에 얼마를 곱해야 될까요? 루트, 그렇지, 5씩 곱해봅니다. 그럼 얘는 5분의 2 루트 10이 되겠죠? 자, 이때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있는 값은 5분의 2 루트 10으로 봐야 되는 분수인 거죠. 그러면 아까 루트 10 앞에 a라고 한다면 그 a 값은 얼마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5분의 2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2라고 하면 안 돼요. 실수하니까 가끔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놈을 루트 2로 나타내라네. 하, 애매하다. 그치? 여기는 5가 나와 있는데 2가 쓰여야 돼. 일단 소수점이니까 분수로 생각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가 봅시다. 자, 요 놈은 루트 몇 분의 몇이죠? 1000분의 5입니다. 그러면 약분이 되겠네요. 약분 해주면 얼마지? 200분의 얼마? 1. 이렇게 될 거야. 자, 계속 정리하겠습니다. 분자는 그냥 1이고요. 분모가 200이잖아. 루트 200. 루트 200. 200이라는 수는 100 곱하기 2니까 10루트 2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유리화만 해주면 문제가 마무리 되겠죠? 분모는 얼마 나옵니까? 20분의 1 루트 2 이렇게 나와지겠네. 따라서 b는 20분의 1 이렇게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7번 한번 풀어볼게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유리화를 이제 할 수 있냐 없냐 요걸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나눗셈도 물어보는 거고요. 자, 높이가 3루트 7cm라고 이제 나와 있고 여기에서 밑면의 반지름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됐지? 여기 모르니까 반지름을 우리가 x라고 한번 잡아보자. 그럼 넓이 구할게요. 여러분들 그 원의 넓이 구할 수 있잖아요. 반지름이 x면 원의 넓이는 파이 x제곱 이렇게 이제 적어낼 수 있고 거기에다가 높이를 곱해야 부피가 되는 거겠죠. 그게 부피가 20루트 7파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정리합니다. 양변에 필요 없는 것들을 다 소거시켜 볼 건데 어차피 파이 나눠지고요. 루트 7도 깔끔하게 나눠져요. 그러면 x제곱에서 3을 곱한 게 20이니까 x제곱은 3분의 무엇? 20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무리할 거예요. 그럼 x는 루트 3분의 20이거든요. 지금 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따지지 않을 거예요. 얘를 우리가 분모 분자 따로 쓰고 유리화까지 해서 깔끔하게 한번 써볼 거예요. 분자는 루트 20이니까 2루트 5가 되겠죠? 요 정도 할 수 있지. 그 다음에는 마지막 루트 3이랑 루트 3 분모 분자에 곱해가지고 얘는 3분의 2 루트 15 요렇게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곱셈 나눗셈의 두 번째 시간으로서 유리화랑 혼합계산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충분히 연습해서 조금 공부하도록 합시다. 자, 고생 많았습니다.